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드디어 내일 화요일이죠. 네, 용군단 시즌4 혹은 4시즌 6주차입니다. 6주차. 그래서 필수로 해야 되는 4가지 간단하게 리뷰를 해볼게요. 처음에 레이드 가셔야 되고요. 당연히 공격대 찾기도 가능하고, 레이드를 가게 되면 보스가 일정 확률로 오래된 청동주괴 한 개를 줘요. 요거는 이때까지 매주 레이드를 가셨으면 이번 주에도 한 개 획득 가능하고요. 혹시나 이때까지 한 번도 못 갔어. 이번에 막 복귀하셔. 그러면 이번 주에 6개까지 획득 가능합니다. 자, 이 왜 오래된 청동주괴를 먹어야 되냐? 이 청동주괴 화폐 2개로 무기나 장신구, 방어구 형상 교환 가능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공격대 찾기에서도 보스가 일정 확률로 드랍을 하게 되고, 참고로 공격대 찾기는 템렙 463 이상 되어야 갈 수 있어요. 근데 지금 현재 용군단 필드 전역회 나 혹은 무작위 영웅 던전을 가게 되면 충분히 463템 이상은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요 템을 좀 맞추시고 공격대 찾기 가셔서 오래된 청동주괴 화폐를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래된 청동주괴 화폐 두 개로, 두 개요. 한 개 아니에요, 여러분들. 두 개요. 두 개로 무기, 레이드템, 무기, 장신구, 방어구 형상 교환 가능합니다. 위치는 여기 발드라켄 지금 지도거든요. 여기 위상의 건자 옆에 제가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쳐져 있죠. 요 건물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NPC가 3명이 있어요. 3명한테서 이렇게 무기나 장신구, 방어구 형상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주간 퀘스트, 발드라켄 NPC 분수대 앞에 NPC가 주죠. 주간 퀘스트인데 보상은 493템이고요. 이번에는 아미드랏실. 참고로 6주차가 아미드라실인데 이제 다음 주 화요일에는 용의 섬, 자랄레크 동굴, 아미드랏실 3개 다 활성화가 되고요. 이 중에 본인이 원하시는 거 고르시면 돼요. 근데 이번 주는 아미드라실이다. 자, 첫 번째 만개야. 참고로 아미드랏실 지역을 가시려면 혹시나 대장전 퀘스트를 하셨으면 요 발드라켄 쪽에 동그라미 쳐져 있는 위치 있죠. 여기 포탈이 있어요. 포탈. 근데 대장전 퀘스트를 안 하셨어. 그러면 맵을 키시고 오나라 평야 옆에 여기 에메랄드 꿈 요쪽으로 가시면 요런 포탈이 있어요. 요 포탈을 들어가시면 요렇게 뜹니다. 요렇게 떠요. 여기가 이제 아미드랏실 지역이고, 아까 처음에 만개야죠. 만개야. 여기 아미드랏실 중앙 부분에 가면 요렇게 나무 정령이 있고 옆에 조그만한 NPC가 있어요. 말 NPC. 말이라 그래야 돼? 사람이라 그래야 돼? 어쨌든 얘한테 만개야 퀘스트를 받으시고 만개를 진행하시면 돼요. 참고로 만개야는 매 정시마다 매 정시에 열려요. 그냥 이 나무 정령 따라다니면서 몹들 잡으시면 완료가 됩니다. 그 다음에 씨앗 심기인데요. 참고로 씨앗이 혹시나 없으신 분들은 이 아미드랏실 지역에 뭐 저녁 퀘스트라든지 보물 상자라든지 희귀 몹이라든지 잡으시면 씨앗을 줘요. 씨앗을 줘요.
보면 여기 씨앗 모양 있죠. 요 씨앗. 요 씨앗으로 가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작은 꿈 씨앗이라든지 통통한 꿈 씨앗, 거대한 꿈 씨앗을 심으시면 돼요. 요 지역으로 가시면 요런 모양으로 되어 있거든요. 여기서 이걸 클릭을 하시고 여기 씨앗을 클릭을 하면 요렇게 씨앗을 심기가 됩니다. 참고로 요거는 씨앗 심기 3번만 하면 돼요. 3번, 3번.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 자, 세 번째는 꿈결세도. 꿈결세도는 늘 열려 있어요. 이건 아마 제가 지난주, 3주차인가? 3주차 때, 3주차는 지역이 탈드라서스인데, 맵 켜시면 요 모양으로 되어 있는 곳에 가셔서, 이제 꿈결세도 빚어내기라는 퀘스트를 받으시고, 이게 꿈결세도 100개를 모아야 되거든요. 100개. 그래서 이번에는 어떤 지역인지는 모르겠지만 맵을 켜셔서 요 모양에 있는 지역으로 가셔서 꿈결세도 빚어내기라는 퀘스트를 받으시고 요 응축물 100개를 수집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공중에 하늘에도 떠 있어요. 이렇게 떠 있으니까 이런 녹색 구체 드시면 되고, 여기 보시다시피 희귀 몹이라든지 그다음 일반 몹이라든지 혹은 전역 퀘스트를 하게 되면 꿈결세도 응축물 수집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100개 다 드시면 꿈결세도 완료. 그래서 꿈결세도 씨앗 심기, 씨앗은 3개, 그 다음에 만개야까지 완료하게 되면, 이건 또 뭐지? 이거는 24시간 후에 완료하게 되면 주간 퀘스트가 완료하게 되고 493템 보상을 줍니다. 참고로 각각 퀘스트도 완료하게 되면 480 이상 템을 줘요. 요것도 근데 일정 확률로 이 각각 만개야 씨앗 심기 퀘스트를 하게 되면 폭풍의 보관함이라는 상자는 100% 주는데 여기 안에 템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세 번째는 티어 변환 당연히 하셔야 되죠. 이제는 아마 다들 뭐 4tier, 5tier 다 완료하셨을 텐데 어쨌든 티어 변환 하나 하시고, 이번에 이제 필드 공격대는 똑같은 아미드랏실 지역이고 요 보라색 위치로 가시면 오로스토르라는 네임드가 있고 499템을 줘요. 보통 목요일 금요일 안에 요거는 꼭 잡으세요. 그 이후에 가면 이제 잡는 사람이 없어서 아마 하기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초반에 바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기타 사항으로는 이번 주 쐐기 affix, 네, 경화 폭풍 파열이에요. 저는 딱 보자마자 갱신 주간이네 라고 느꼈습니다. 물론 저는 지금 주차만 하고 있지만, 참고로 경화는 이제 우두머리가 아니고 보스가 아니고 쫄생명력이 20%, 공격력 30% 증가고요. 폭군이 아니죠, 이거는. 이거 다 제가 지난주 걸 썼네. 네, 폭풍. 네, 폭풍은 전투 중에 적이 주기적으로 돌개바람을 소환합니다. 피하면 좋고, 피하기 힘들면 딜러분들을 위해서 딜 로스를 방지하기 위해서 힐러분들이 그냥 돌개바람을 맞고 지워줘도 무관합니다. 파열. 적이 사망할 때 파열 발생해서 도트댐을 주는데 중첩이 돼요. 이건 어떻게 보면 딜러분들이 이 파열 중첩을 잘 관리해 주시면 되지만, 어쨌든 중첩이 높으면 힐러분들도 빡키를 해야 살릴 수가 있어요.
이건 중첩이 되고요. 어쨌든 갱신주간입니다. 이번 주. 자, 참고로 지금 주차 단수가 8단이잖아요. 8단 주차 시에는 파열이 없어요, 여러분들. 파열은 10단부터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저같이 주차만 하시는 분들께서는 10단 가지 마시고, 네, 8단 가시면 파열 없이 경화랑 폭풍 두 가지 affix로만 주차 쐐기를 돌 수 있으니까 좀 편하게 돌 수 있겠죠. 자, 어쨌든 이번 주 6주차 간단하게 이렇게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혹시나 요 엑셀 파일이 필요하시면 구독자에 한해서 제가 공유해 드리고요. 자, 오늘 아침에 그 첫째가 초등학교 4학년인데 둘째는 초등학교 1학년이거든요. <laughs> 둘째 이름이 윤주인데, 윤주야 핸드폰이 영어로 뭐야? 라고 하니까, 네, 둘째가 스마트폰? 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아침을 굉장히 웃으면서, 크게 웃으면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도 늘 이렇게 웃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 늘 행복한 와우 되시길 바랄게요. 그럼 6주차 필수로 해야 되는 4가지 항목 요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